시흥 배곧동 시흥 배흥 배곧신도시 골드클래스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세종종합건설, 보광종합건설이 공동 준공한 아파트로 총 열 개 동 육백구십 세대 규모입니다. 백이 동 이십이 층 중 이천사 호는 이십구 평 남서향 물건이며 더블 역세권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감정가는 오억 삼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삼억 오천이백십만 원입니다. 이십구 평 시세는 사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찰은 팔월 십사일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에서 진행됩니다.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점유자 및 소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는 상태입니다. 종합적으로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고 체납이 없는 점에서 긍정적인 요소가 있으나 점유자의 상황이 불확실하므로 점유관계를 확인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면 연락주세요.